자, 이번에 이 광고를 한번 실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고 화면에서 이 햄버거 버튼, 삼색 버튼 요거를 클릭하시면 이 광고 관리자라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광고 관리자의 화면이고요. 이 만들기 버튼, 자, 다시 보셔야 돼요. 지금 어디를 선택해 있는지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캠페인에서 지금 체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계정 개요를 누르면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캠페인에 지금 선택된 모습이고요. 우리가 광고를 만들 때, 한마디로 광고는 여기 있지만 광고를 만들 때 캠페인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만들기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 두 가지의 방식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이 단계별 가이드, 어, 간편 제작 가이드. 자, 한번 볼까요? 단계별 가이드 모드를 클릭을 하면 음, 새로 만들기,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고요. 오른쪽에 위에 보시면 간편 제작으로 전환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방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 진행을 해보면 단계별 가이드가 좀 더 쉽고, 어, 편하기 때문에 일단 단계별 가이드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마케팅 목표는 이 트래픽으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랜딩 페이지라고 하는 어떤 특정 페이지로 가게끔 만들 때는 크게는 이제 트래픽이나 또는 전환, 이 둘 중에 하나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 전환을 포함한 게 트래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더 폭이 넓다. 그래서 트래픽으로 이제 방문, 방문하는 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설명이 좀 있으니까 이렇게 읽어보시면 좋고요. 트래픽 선택하시고 캠페인 이름을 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메일 마케팅 연구소 홍보 캠페인. 그리고 밑에 뭐 이렇게 분할 테스트를 할 건지 예산 최적화를 할 건지 등등이 나오는데요. 나중에 좀 더 익숙해지시면 하나씩 해주시면 좋고요. 지금은 그냥 계속을 눌러 보겠습니다. 왼쪽에 화면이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밑으로 하나씩 하나씩 넘어왔고요. 그래서 캠페인을 지금 만들었고 광고 세트를 만드는 지금 상태인데, 이 광고 세트의 이름이 뭔지를 위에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이십 대에서 사십 대고 마케팅에 관심 있는 사람, 이렇게 지금 먼저 안 정해 주셔도 되고요. 내용을 설정한 다음에 정해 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화면을 좀 내리시면 웹사이트 홍보 요거 되어 있고, 좀 더 내리시면 위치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위치. 어, 위치가 만약에 지역구로 이제 홍보하는 곳이라면, 즉 내가 판매하고 고객들이 우리 동네에서만 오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그 동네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어, 마포구, 어, 검색이 안 나오네요. 마포, 아니면 이제 지도를 이렇게 키워서 이렇게 마우스 휠로 이렇게 키워서 직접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쪽 부분에 있네요. 어, 이쪽에 합정이 여기죠. 합정 핀 설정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예, 지금 설정을 제가 마포에 있는 합정역 사거리를 이제 했고요. 여기 반경 뭐 이렇게 일 킬로미터다. 그럼 이 지금 반경에 있는 사람들한테만 광고가 나오게끔 이렇게 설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온라인상에서 전국적으로 홍보를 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뭐 굳이 이 반경 이런 거 필요 없죠. 그냥 대한민국이라고 네, 처음에 이렇게 대한민국으로 되어 있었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연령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성별 원하시는 성별, 언어는 한국어 라고 해주시면 좋고요. 왜냐면 한국 사람인데 한국어 쓰겠죠. 근데 외국 사람인데 한국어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난 외국 사람인데 이 페이스북에다가 한국어를 할 줄 안다. 그럼 한국어로도 이제 하면은 영어와 한국어 두 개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한국어로 하면 한국어를 쓰는 한국인이겠죠. 그리고 나서 또 중요한 거는 여기인데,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를 찾는 타겟팅. 그래서 찾아보기 눌러서 이 중에 이렇게 상세하게 보시면서 카테고리별로 찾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검색을 하셔도 됩니다. 마케팅. 그럼 마케팅이 이제 이 가장 큰, 이 마케팅이라는 세 글자가 가장 규모가 크겠죠. 왜냐면 이게 세분화된 뭐 프로모션 마케팅 뭐 이런 것들은 세분화가 됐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 보시면 규모가 줄겠죠. 그래서 마케팅이 어 가장 많은 어, 삼억 구천오백, 그리고 이메일 마케팅은 육, 육백만. 저는 이제 이메일 마케팅 연구소인데 이메일 마케팅에 관심이 사람이니까 이메일 마케팅으로 이제 체크를 하면 되고요. 이렇게 체크하고 뭐 이렇게 설정하는 거는 추후에 하셔도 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노출 위치에서는 이 자동 위치, 자동 노출 위치는 권장인데, 중요한 거는 이게 노출 위치 수정을 눌러서 인스타그램을 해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내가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고 그 계정하고 연동을 해서 인스타그램에 노출을 하겠다 라고 하면은 뭐 체크를 하시고 진행하셔도 되는데, 어, 그게 없다고 하면 반드시 이 노출 위치 수정을 클릭하시고 인스타그램을 해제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예, 광고가 무난하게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하단으로 내리시면, 어, 얼마, 얼마를 쓸 거냐, 하루에 얼마, 총 예산은 얼마. 그래서 하루에 보통, 어, 뭐 많이 쓰셔도 되지만 좀 여러 가지 테스트도 해보셔야 되고 뭐 하니까 뭐 오천 원 정도, 어, 또는 뭐 그거보다 더 적게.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도달수가 줄었죠. 만약에 삼천 원으로 하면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숫자가 좀 줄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금액을 하시고 뭐 한 달, 한, 한 일 주, 이 주 정도 테스트를 해서, 어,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시고 금액을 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계속을 눌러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또 광고 이름이 또 있고요. 광고는 뭐 이 광고 문구나 이미지에 대한 어떤 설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책자, 이미지, 문구, 설정, 광고하고요. 이 페이스북 페이지는 클릭을 하시면 이제 저는 이제 페이지가 세 개가 있으니까 자동 판매 연구소로 이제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광고 형식은 두 개 이상의 이미지로 할 수 있는 슬라이드, 동영상 광고, 슬라이드쇼, 컬렉션 등이 있는데 단일 이미지와 동영상 광고로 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단일 이미지로 해서 광고를 만들어 보고요. 하단으로 내리시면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제 무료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이 셔터스톡이라는 곳에서 페이스북하고 연계를 해서 이 유료 사진을 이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이메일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렇게 이메일과 관련된 이 사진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클릭을 하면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사진에 대한 걱정은 없고요. 만약에 이 사진에다가 예, 문구를 추가해서 좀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셔터스톡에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아니면 유료, 무료 사진을 가지고 사진에 글자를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준비된 사진이 있으니까 그 사진으로 어, 업로드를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준비된 사진이 있으면 저와 같이 추가해서 올리시면 되고요. 없으신 분들은 무료 이미지 모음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용을 이제 보시면 이 문구, 문구를 작성해 볼까요? 음. 오른쪽에 보시면 내용이 이제 생겼죠. 가장 중요한 것이 문구입니다. 한마디로 이 우리가 글이라고 치면 제목이죠. 제목 또는 뭐 헤드카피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사람들이 시선이 이제 가장 위쪽부터 보니까 요거, 그리고 사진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링크를 클릭하면 방문할 이 홈페이지 주소를 적어라 라는 소리인데요. 저는 이제 그 소책자를 주는 음, 링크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이제 가게끔 링크 주소를 넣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소책자를 이렇게 주는 랜딩 페이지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이렇게 적었고요. 제목 보시면 이제 제목을 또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십사 시간 직원 없이 판매가 가능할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하면 되고요. 행동 유도 버튼은 요거를 눌러서 뭐 다운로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더 알아보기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광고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에 게시 중이라고 써 있고요. 그래서 세 개 캠페인 광고 세트 광고가 한 번에 생성이 되면서 지금 검토 중입니다. 이게 시간이 좀 지나면 페이스북에서 어, 별 문제 없네. 그래서 검토가 아니라 활성화로 바뀌게 되면 그때부터는 광고가 노출이 돼서 실제 돈이 지출이 됩니다. 예, 광고 진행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캠페인 광고 세트 광고를 이제 만들면 실제 광고가 이렇게 진행이 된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해서 알아보고요. 어, 만약에 지금 당장 광고를 할 게 아니다, 일단 나중에 할 거다, 여기 캠페인에서 이 버튼, 활성화 버튼을 체크를 하시면 비활성화로 이렇게 됐죠. 회색 버튼으로 됐죠. 이렇게 되면 이제 이 광고가 중단이 됐다. 광고에 돈이 나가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광고 캠페인이 이제 종료가 됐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저장을, 어, 한 상태에서, 음, 종, 일단 오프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해서 알아보았습니다.